미친놈들.
지켜보는 강호, 제작진이 부모님들에게
싸울 때는 언제고?
아니, 우리 가게에다 더 달라 데리고 이제
문자를 보내기로 했습니다.
싸울 때는 언제고?
데리고 와. 언니 내가 거기까지 차 데리고
데려가고.
보내온 아저씨가 휴대전화도 놓고 왔다는 내용을 담아 다른 사람 휴대전화로 문자를
갖고 또 내리고 차 주차 그거 할 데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.
공주.
이제 여기는 저거를 태갖고 가면 되잖아.
보냈습니다. 과연 부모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실까?
여기는 그냥 걸려서 가도 되고, 뭐 그 주차장도 있잖아요.
셋이.
주차장 바로 있으니까. 아니 넌.
아, 바로 차 태갖고 가면 되지. 주차장.
야, 싸울 때는 언제고? 둘이 아주 난리 부르스네. 야, 개순심.
문자를 보낸 번호로 바로
잘 안 싸워.
섹시하다.
전화를 해온 호준 씨 부모님,
절대 안 싸워.
섹시. 어휴, 너 섹시하다.
예림 씨 어머니 전화까지.
좀 섹시해. 야, 해피.
어머님이 놀라시지 않게 천사가 아니라는 문자로 안심을 시킨 뒤 병원비가 없다는 신용카드 사진을
순심도 있잖아. 살짝 빠졌다.
볼만하다.
보내달라는 요청과 함께 직접 알렸습니다.
못생긴 거. 못생겨가지고. 저 봐라, 저 봐라, 저 봐.
아들 나이야.
응? 순심 잉크했어?
부모님들은 화제인 딥페이크 영상에 어떤 반응을 보이실까?
해피. 그래, 이렇게 이쁘게 있어야지.
가장 먼저 호준 씨 어머니에게 답장이 옵니다.
<laughs>
아들이 아닌 것 같다고 의심하는 호준 씨 어머니.
공주.
예상치 못한 반응.
공주?
영상이 가짜인 걸 알아챈 걸까?
공주.
그런데
저 좀 말을 먹어요. 안 쳐다봐. 둘이 신나게. 옳지? 순심아.
네, 맞아요.
왜 그래, 무섭게. 순심이. 너 요새 질투가 하늘을 찔러?
아들이 아닌 것 같다고 하면서도 신용카드 사진을 보내온 호준 씨 어머니.
응, 얼짱각도. <laughs> 그래봤자 개순심이다.
이런 말
자, 해피. 해피 눈물 터졌어.
딸이 맞는지를 의심하던 예림 씨 아버지도 잠시 후 신용카드 사진을 보내옵니다.
공주.
부모님들이 의심을 하면서도.